안녕하십니까. 안세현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제 삼백이십이 강은요, 갑자기 찾아온 이중 근로소득자들의 종합소득 신고납부에 대한 최종 점검사항 열 가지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주 묻는 질문만 엄선했는데, 종합소득 신고를 위한 절차는 복잡하고 방대하죠. 홈택스에 들어가도 한참 걸리고 며칠 걸리기도 하고. 근데 어, 저희 이번 주가 올 말주가 포함되는 거기 때문에 원래 오월 삼십일 날까지 신고해야 되는데 그날이 일요일이니까 유월 일일 다음 주 일일까지 하면 됩니다. 근데 제가 하도 많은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근무하면서 질문을 하길래 뭔가 쭉 들어보고 또 다른 사-, 우리 내부 직원들도 하면서 혹시 궁금한 걸 질문을 들어보니까 다음과 같이 열 가지 정도가 그냥 실무적으로는 아니지만 개념적 판단에서 중요한 것 같다 해서 제가 한번 강의해 보겠습니다. 하여튼 저 늦더라도 뭐 여태까지 강의를 많이 했는데 종합소득에 대해서 오늘은 이제 바로 일주일도 안 남긴 상태에서 그냥 그, 그 즉시 갑자기 하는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합소득 신고는 이제 유월 일일까지 이번 날, 올해는 오월 삼십일일이 일요일이니까 요게 유월 월요일에 연장돼서 그러니까 직원들한테 물어봤죠. 야, 이 토요일 일요일 끼 있으니까 이거 못 놀고 나쁜 거 아니야 그랬더니 아닙니다. 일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이틀이 더 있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말해. 그래서 내가 야, 감동 먹었어요. 정말. 그렇게 열심히들 일하고 있습니다. 납부는 코로나 사태 때문에 삼 개월 동안 상당히 그 업황이 나빴다고 봐가지고 캐시가 별로 없으니까 팔월 삼십일까지 오, 육, 칠, 팔, 삼 개월 유예를 해줬습니다. 근로소득이나 이자소득, 배당소득 이런 것들은 다 기본공제와 총액과 가산 이게 다 이미 공식적으로 딱 돼 있는 거기 때문에 프로그램화 돼 있기 때문에 홈택스에서 불러오기만으로 계산이 종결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수료 없이 그냥 불러오기로 했는데, 전에는 이자소득, 배당소득 같은 것도 각자 그 은행명하고 사업자명하고 이걸 집어넣어서 쭉쭉쭉 넣었었는데 지금 그냥 불러보기 하니까 그냥 쫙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편해졌다 그런 얘기고, 그다음 사업소득이 있다면 간편장부와 복식부기로 재무상태 손익계산 합계잔액 시산표를 작성 입력해야만 다음 신고 내용으로 넘어갑니다. 문제 여기서 걸리는데, 자기가 하려면 이 재무상태 손익계산서는 적당히 알고 있지만 합계잔액 시산표는 총 거래 내역의 예금, 환금 거래 내역을 다 입력해서 그것이 다 반영이 돼야 총계정 원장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합계잔액표가 나오기 때문에 이건 웬만한 사람이 못해요. 그래서 결국은 이것 때문에 회계법인이나 이런 회계사무소 같은 데다 의뢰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걸 입력해야 다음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걸 입력 못하면 못 넘어가는 거예요. 그냥 신고 안 되는 거예요. 컴퓨터가 이, 아, 그, 어, 아무렇게나 그냥 불러, 건너뛰어서 신고하면 되느냐? 안 되죠. 왜냐하면 소득이 정확히 계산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럼 종합소득 합산에서 절대로 통합할 필요가 없는 불가 종결사항을 한번 몇 개 알아봅시다. 여러분들 고민이 많이 될 테예요. 야, 이거 나 금융소득인데 어떡하지? 그런데 개인별로 연 이천만 원까지는 무조건 괜찮습니다. 그건 이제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오 점 사 퍼센트 원천이 분리해서 끝났으니까. 또 원천세율 사십오 퍼센트 제일 높은 세율 적용된 시-, 비실명 근로소득 같은 건 괜찮고, 원고는 강의같이 기타 소득인데 이건 법정에 팔십 퍼센트나 육십 퍼센트 적용돼가지고 연 삼백만 원까지, 그러니까, 아, 천이백만 원이 되면, 아, 이십 퍼센트 하면 사백, 삼백육십이니까, 아, 천만 원 정도까지 이제 괜찮다. 총 그로스로. 일용근로자 근로소득도 괜찮고요. 총수입액 연 이천만 원 이하의 임대소득도 분리과세로 끝난다. 이고 연 천이백만 원 이하의 연금소득도 그 연 천이백, 세법상의 비과세 또 저소득수의 분리과세 열거된 거, 브라질국채 같은 거 그런 것은 전부 다 종합상에서 절대 합산할 필요가 없는 분리과세 종료사항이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 이제 과거에 이, 삼 년 전에는 다 소득공제 항목으로서 절세효과가 이십사 퍼센트 내지 사십이 퍼센트까지 갔었는데, 이런 대부분의 세액공제, 즉 십이 퍼센트 내지 십오 퍼센트 바뀌었기 때문에 혜택이 이미 내려갔습니다. 조세 혜택이. 그래서 연말정산이나 종합소득 신고에서 혹시 환급을 기대했지만 절대로 환급되는 환상은 없어졌다. 대부분 더 내는 것이지 환급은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소득의 세금의 영향을 사십이 퍼센트까지 줄 만한 것들이 전부 다 십이 퍼센트 내지 십오 퍼센트 내려갔기 때문에 당연히 더 내면 더 냈지 환급되지는 않을 거다. 그런 얘기죠. 모두에게 적용된 세액공제는 근로소득세액공제가 칠십칠만 원에서 육십만 원까지 있고요. 기장세액공제 누구나 이렇게 북기 합계장 시산표를 하게 되면 백만 원까지 공제받을 수 있고, 홈택스 전자신고 세액공제 이만 원대 역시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이천십구 년 중 법인 전환하는 개인 사업자의 경우는 자기가 법인 전환했으니까 법인세만 신고하면 되는 줄 아는데 그렇지 않고 법인 전환 전까지의 개인 사업자의 그 활동에 대한 매출소득하고 법인에서 받는 월급 등을 합해가지고 오월 말에 종합소득 신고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신고가 삼월 말에도 있고 오월 말에 두 번 다 있는 것이 이상한 게 아닙니다. 그건 비거주자, 내국인으로서 해외 백팔십 일 거주하는 사람들은 해외 원천소득은 예, 현지에서 과세한다. 그러니까 현지의 그 나라의 세무서에만 신고하면 되고, 아, 우리나라 세무서에는 국내 원천소득만 과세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제 거주자는 해외 소득과 국내 원천소득 모두 통합 합산한다. 그런 얘기죠. 그럼 자녀세액공제가 있는데 자녀들이 다 있으니까 일 위는 십오, 이 위는 이십, 삼십, 삼 위는 육십만 원이 공제되는데 이것도 기본 공제 적용 대상자, 즉 만 이십 살 이하만 적용되는 것이니까 이미 스무 살 넘어간 자녀가 있으면 그건 세액공제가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비좋은 개살구일 수도 있다. 그러나 어쩔 수 없어요. 자녀가 컸으면 이제 이십 살 이상이면 열심히 노력해서 먹고 살아야지 세액공제 받으면 안 된다. 그런 얘기죠. 그러나 공통적으로 적용된 비과세는 몇 가지가 있는데 식대 연 백이십만 원까지, 자가운전 보조비 연 이백사십만 원까지, 해외 근로소득일 때 연 천이백만 원까지, 저소득자 연장 의무에 대해서 연 이백사십만 원까지, 이것이 이제 일반 근로자들이 공통적으로 받을 수 있는 것이고, 근로자 중에는 이제 A 직장, B 직장 이렇게 두 개 직장이 나올 수 있는 것이고, 이쪽에서는 근로소득 받고 저 직장에서 실적에 따른 사업소득 받고 이런 사람도 있고, 아니면 낮에는 직장에 다니고 밤에는 홈쇼핑이나 홈 이런 데 들어가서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이중소득이 발생할 수가 있고, 이중소득이 발생하는 사람들은 이와 같은 열 가지 항목에 대해서 주의해서 하시면 자기가 아, 회계, 우리 안세회계법인 같은 데도 안 맡기고도 스스로 홈택스에서 해낼 수가 있는데, 해보다가 정 안 되면 <laughs> 가져오시면 며칠 안 남았지만 해줄 수 있고요. 휴일날, 토요일날, 일요일에 있기 때문에 아직도 저에게 열두 척이 있다. 우리 아직도 우리의 이틀 더 남아있다 이런 생각 때문에 충분히 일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원하신 분 맡기십시오. 왜냐하면 해보면 이게 한 삼 일 걸립니다. 삼 일 정도 걸려요. 뭐 초보자들은. 그러고 나서 일 년 있다 또 하려면 또 잊어먹어요. 그때 가서 또 삼 일 걸리고. 그러니까 이게 삼 일의 값이라는 게 한, 그 시세를 치면 적어도, 어, 바, 저녁 낮에만 쳐도 한, 한 삼십만 원 되지 않겠어요? 삼십만 원 곱하기 삼, 한 백만 원 정도 됩니다. 백만 원 정도의 시간을 소모하는 것보다 그거에 한 이십, 삼십 퍼센트의 이십, 삼십만 원씩만 주고도 이걸 작성할 수 있다면 그것도 괜찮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회계법인들이나 회계사들이 바로 유월 일일까지는 이 종합소득신고에 풀타임으로 다 웨이팅하고 대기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누구나 전화하면 다 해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안세현 대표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